안녕하세요, junbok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차를 하러 왔는데 BMW의 M 브랜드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M4를 세차를 하러 왔습니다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일반 쿠페 버전은 아니고 컨버터블 버전이라 여기도 이제 뚜껑 그 캡이 열리는 그런 것까지도 조금 세심하게 다뤄줘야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이제 초점을 맞춰 가지고 좀 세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two bucket, 한쪽은 바디, 한쪽은 휠 닦는 용으로 준비를 해놓고, 좋아요, 구독. 날이 너무 더워서 지금 이 세척수가 좀 미지근하게 느껴질 정도로 엄청나게 열기가 가득합니다, 날씨가.
기온이 33도를 넘어가고 있는 폭염, 오늘도 폭염주의보가 있는 것 같은데, 그래도 할 건 해야겠죠. 세차는 즐겁고 숭고한 행위니까 꼭 해야 됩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아이고, BMW가 좀 특이한 게 다른 어떤 모양 대비해서 네이밍을 하는 게 아니고 이 휠에 대한 코드 넘버식으로 번호로 좀 불려서 휠을 이제 얘기를 하죠. 뭐 45, 예를 들어 4, 423, 뭐 357 이런 식으로. 근데 이 휠 같은 경우에는 컴패티션 패키지에 들어가는 휠인데 개단가가 대략 한 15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게 이 닦기가 그야말로 GR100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이밍을 666이라고 붙여놓은 휠이죠. 그리고 모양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4자가 좀 불성시되는 모양, 숫자라 그러면 외국 같은 경우에는 6자가 좀 안 좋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숫자인데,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휠이 닦기가 썩 수월한 휠은 아닙니다. 그리고 6자 이 형상이 왜 666이냐 뭐 그런 의문도 하실 텐데, 외국은 이제 염소를 정면에서 봤을 때 거꾸로 든 그 오각형의 모양이 이제 약간 악마를 숭배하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휠 네이밍 자체가 그런 건지 아무튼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방열판이 엄청나게 크죠. 휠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이 일반 브랜드란다. 일반 모델이 19인치인데 이 방열판 사이즈는 아마 같을 거예요. 여기 안쪽 휠 안쪽이 닦기가 굉장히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분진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닦는 게 좀 애를 먹곤 하죠. 그래서 간혹 가다 보면 이 휠 자체를 까맣게 아예 그냥 도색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 조금 닦을 때 수월하니까 그런 이점을 좀 노리시는 것 같습니다. 안쪽까지 꼼꼼하게. 이게 한번 점착이 되면 때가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삭신이 쑤시네요. 어휴.
전 좀 맞아야 해요.
늘상 말하지만 세차할 때 빡빡 문대시는 게 아니고 슬쩍슬쩍 지나간다는 힘으로, 그래야 스월 마크가 덜 생깁니다.
자, 상단부, 하단부 미트 바꿔서 아이고, 지금 좀 이득인 게 밖에다 약간 세워놨더니 날씨가 더워가지고 물기가 좀 금방 말라서 다행입니다. 트렁크 컨버터블 그 top 수납 공간 때문에 이쪽에 보면 다른 그 세단에 비해서 이쪽 부분, 이 리어 쪽이 좀 많이 비어 있습니다. 여기도 선반 쪽, 뒷유리 선반 쪽 부분도 그렇고, 이걸 닦아주는 이유가 그 아무래도 top도 열어가지고 닦아야지 여러가지 이제 이물질 들어온다거나 아니면은 소리? 근데 잡소리는 컨버터블이 어쩔 수 없는 숙명이긴 한데, 희한한 게 후드가 이 가스리프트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가볍게 느껴져요. 이게 카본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가볍게 느껴지는지. 엔진룸도 빠짐없이. 실내를 하는데 그 컨버터블 닦을 때 좀 간과하게 지나칠 수 있는 부분이 이런 이음새들, top하고 이제 차체하고 이어지는 그 이음새들을 깨끗하게 닦아줘야 유지관리가 좋다, 쉽다는 거. 근데 간혹 가다가 소탑, soft top 차량 경우에는 더 힘듭니다. 저게 유지 보수제를 또 발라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렵죠. 그런 것까지 신경 세세히 써줘야 되니까. 안 그러면 그 roof soft top 천이 손상이 되는 경우가 생겨서 좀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아무래도 좀 열고 다니는 경우가 더러 있기 때문에 그 먼지들이 바로 실내 혹은 이런 데로 유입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 이음새가 그 따로 이제 걸쇠가 루프 쪽에는 걸리긴 하는데, 걸림새가 이 top 쪽 같은 경우에는 그냥, 아니 그 하단부 요 아래 부분 이쪽 있죠? 여긴 여기하고 고무 패킹으로만 연결이 되는 형상이라서 이게 까딱하면 비에 좀 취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이물질이라든가 그런 것들 좀 신경 써서 봐줘야 됩니다. 네, 여기 가죽 컨디셔너, 아이고, 이건 가죽에 바로 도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타올에 묻힌 다음에 여기 이제 광택이라든가 그 가죽 유지보수라든가 그런 쪽으로 쓰이는 거라서 땀 흘리는 제 모습이 안쓰러우시다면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M4 세차를 해봤습니다. 아, 역시나 더울 때 하는 세차라 땀이 장난 아니게 나네요. 덥긴 한데 어쨌든 이 세차라는 게 이렇게 닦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마음이 즐거워지고 이 깨끗함에 대한 희열을 느끼는 거, 그 세차니까 후회는 없죠. 항상 뭐 재밌게, 그리고 이제 깨끗하게 했으니까 이 상태가 좀 계속 유지가 되면 좋겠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별 수 없는 거죠. 그리고 특히나 이 휠 666 휠, 진짜 악마의 휠입니다. 타도 경량이고 뭐 디자인 좋고 괜찮은데 너무 힘들다는 거, 그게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이 되겠네요. 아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